여러분 안녕하세요. 치킨의 진심인 남자 매우신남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과연 치킨을 좋아하는 치킨 덕후 신남이는 어떤 치킨을 시키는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셔가지고, 아, 이 브랜드에서는 요 치킨을 시켜 먹습니다. 네, 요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또래오래에서 제가 최애하고 지금의 또래오래를 있게 한 고 치킨 갈릭반 핫양념반을 오늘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또래오래를 망하지 않게 든든한 버팀목이 돼준 대표 메뉴거든요. 갈릭 플러스 반마리, 핫양념 반, 요게 꿀조합인데 가격은 요렇게 뼈 치킨 기준 만 팔천 원이고요. 사이드 메뉴 국물 떡볶이는 제가 육천 원에 추가 구매했어요. 자, 떡볶이 먼저 가볍게 몸풀기로 먹어볼게요. 요 국물 떡볶이 양은 일단 실하네. 육천 원짜리 치고는. 음, 어, 떡볶이 잘하네. 음, 국물은 막 걸쭉한 편은 아니고 밀떡인데 떡에 양념이 잘 배어 있어요. 적당히 매콤달콤하고 약간은 텁텁하지 않은 맑은 스타일? 무난한데 맛있는 떡볶이. 대학교 때 진짜 많이 먹었던, 십 년 전에 정말 많이 먹었던 치킨이 또래오래 치킨인데 전성기 때에 비하면 약간 애들이 다이어트 하긴 했어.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이 목우촌 닭을 사용해서 그런지 다 퀄리티는 괜찮더라고요. 갈릭 플러스만의 이, 이 향이 있거든요. 아, 갈비 양념 냄새도 아닌 것이 약간 굽네 갈비천왕 같기도 한데 마늘 향이 확 올라오면서 달큰한 게, 음, 아는 사람들은 진짜 다 아는 맛이다. 이 치킨 속살 자체는 염지가 막 강하게 돼 있진 않아요. 그래서 또래오래 이 오곡 후라이드 시키면 조금 싱거운 느낌이거든요. 또래오래 이 갈릭 플러스 치킨은 간장 향이 확 올라오면서 짭짤하면서 달콤한 게 이 또래오래만의 마늘 향이 있어요. 퍽퍽살 부위 살짝 음, 육즙이 아쉽다. 그럼 떡볶이 찍어 먹으면 되지. 음, 아, 떡볶이 미쳤네. 떡 자체가 퀄리티가 괜찮네요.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느낌? 간장치킨 하면 교촌이 제일 먼저 떠오르잖아요. 뭐 교촌 오리지널이나 교촌 허니콤보. 걔네들보다는 튀김옷이 약간 두꺼운 느낌이 있는데 먹어보면 그렇게 두터운 느낌은 안 들고 좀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? 교촌 간장 라인은 허니콤보도 그렇고 좀 물리는 느낌이 금방 오는데, 아, 이 또래오래 갈릭 플러스는 이 오곡 튀김옷이 기름기도 잡아주고 담백함을 높여줘서 그런지 깔끔해요. 겉에만 얇고 촉촉하게 양념이 배어들어 있어서 그 후라이드 치킨과 양념치킨의 맛을 동시에 좀 느낄 수 있는 떡볶이 괜찮네. 또래오래 떡볶이 맛집이네. 음. 이제 핫양념 들어갈게요. 또래오래 이게 또 매력 포인트죠. 핫 양념치킨. 야, 이게 영롱하다, 영롱해.
또래오래 핫양념은 어, 맵찔이는 살짝 부담될 수도 있을 정도의 매운맛이에요. 신라면보다는 훨씬 맵고 이 핫양념만 계속 먹으면 너무 매워서 못 먹는데 갈릭 먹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먹으면 좀 매운맛이 중화되거든요. 또 이 갈릭 플러스 치킨만 먹다 보면 살짝 어, 질리는 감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핫양념이 매운맛이 또 입을 깔끔하게 해주기 때문에 요게 꿀조합이에요. 음, 매운 거 진짜 못 드시는 분들은 피해야 하지만 중화를 해주는 갈릭반이 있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한 매운맛. 이 또래오래 양념도 이 오곡 크리스피 튀김옷이 양념이 발라져도 바삭함을 유지해주고 양념이 많이 스며들어서 눅눅한 느낌이 아니라 겉에만 발라진 것 같은데 또 깊이 배어있는 듯한 그 양념의 촉촉함이 느껴져요. 요 갈릭 플러스 치킨은 아 뭔가 아는 맛인 것 같으면서도 또래오래만의 색깔이 있는 그 마늘향 그리고 단짠의 특유의 간장맛 그런 게 매력적이고 뭐 매운맛도 없기 때문에 크게 호불호 없이 무난하게 좋아할 맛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이 또래오래 핫양념은 고추장 베이스에 달콤하면서도 계피 그런 향긋한 뭔가 특유의 향이 올라오면서 맵싹한 그런 치킨인데 정말 침 고이는 맛이에요. 제가 썰을 하나 풀자면 한 십이 년, 십이 년, 십삼 년 전에 제가 대학생이었는데 그 당시에 가장 즐겨 먹었고 가장 좋아했던 치킨이 또래오래였어요. 그 당시에는 진짜 닭 크기도 지금보다 더 컸었고 가격 경쟁력도 있었거든요. 아, 이 갈릭반 핫양념반 처음에 그 감동을 아직도 잊질 못하는데 지금은 닭 크기는 그대로거나 조금 작아졌는데 가격은 올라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참 그때 뭐랄까 이 또래오래 치킨 먹는 게 삶의 낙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치킨은 저에게 있어서 그냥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힐링이자 행복이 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곤 하거든요. 신남님에게 치킨은 무엇인가요? 아니면 신남님은 언제 가장 행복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치킨이라는 존재 자체가 저한테는 가장 큰 힐링이고 위로였지 않았나 싶어요. 그럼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아니 무슨 치킨이 물론 힐링이 되는 건 맞지만 그렇게 큰 의미를 갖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때 시각장애인이 본격적으로 됐거든요. 음, 장애 등록하고 갑작스럽게 이제 시각장애인이 되고 일상이 망가지고 너무 많이 변해버렸는데, 어, 그러다 보니까 일상에서도 생각지 못한 부분들, 뭐 화장실을 혼자 찾아가야 한다든지 간단한 사인을 하나 한다든지 메뉴판을 본다든지 너무 곳곳에서 또 사소한 부분들에서 아, 내가 시각장애인이 맞구나라는 걸 실감할 수밖에 없고, 그러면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리 파이팅 넘치게 살고 자존감을 끌어올려도 마음이 좀 우울해지고 힘들어질 때가 있거든요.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불친절한 분도 있고 시각장애인을 제대로 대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, 뭐 트라우마 이런 게 되기도 하는데, 우리가 치킨 먹는 순간만큼은 아무 생각 안 나잖아요. 가장 행복하고 또 치킨이라는 게 그렇게 만만하게 사 먹기는 쉽지 않은 금액대잖아요. 그래서 뭔가 아, 오늘 기분 내서 시켜 먹는다, 오늘 하루 나를 위한 선물, 뭐 이런 느낌으로 치킨을 시켜 먹고 힐링을 하잖아요. 또 치킨을 먹을 땐 혼자 먹기보다는 좋은 사람들과 나누기도 하니까 저한테는 여러 가지 의미로 이 치킨을 먹는 순간만큼은 모든 힘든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하게 행복할 수 있었던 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치킨을 정말 좋아하게 됐고 어, 지금 이렇게 치킨 유튜버가 돼 있네요.